느리게 살기. 나이가 들고 일에 쫓기지 않게 되니 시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 스케줄에 매여서 불안하게 살던 삶에서 조금씩 벗어나기로 한다. 수업 시간에 맞춰 정신없이 달려갈 필요도 없다. 출근 시간에 기다리는 사람도 없다. 그런데 퇴직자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남는 시간이다. 회사 다닐 때는 그렇게 기다리던 자유 시간인데 그러다 막상 시간이 생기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 심하면 공황장애가 오기도 한다. 미리 준비가 필요하다. 노후 대책이 충분해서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도 삶을 여유 있게 보내는 것은 아니다. 취미 생활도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닌가 보다. 좋아하는 것이 없다거나 해보고 싶은 것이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다. 미리 찾아봐야 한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지금부터 생각해보자. 예전부터 취미를 쓰라고 하면 제일 만만하게 가장 많이 쓰는 것이 독서와 음악 감상이다. 그 중에 진짜 책 읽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혼자 음악을 틀고 책 읽기를 즐기는 사람이 정말 그렇게 많을까? 왜 우리는 취미를 쓰라고 하면 독서, 음악 감상이라고 썼던 걸까? 독서가 취미가 되려면 갑자기 되지 않는다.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미리 공부하고 준비해야 한다. 내 취향에 맞는 책을 고르는 것도 연습이 필요하다. 음악도 마찬가지이다. 많이 들어봐야 내가 좋아하는 것도 찾을 수 있다. 요즘은 동네 서점에서 회원 가입을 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책을 골라서 보내주는 구독 서비스가 생겼다. 가끔은 저자 북토크에도 참여할 수 있어서 혼자 책 고르기 힘든 사람들에게 좋은 방법이다. 세상을 쳐다보는 눈을 나에게로 돌려보자. 집을 채우는 대신 내 안을 채우자. 옷장을 채우는 대신 마음을 채우자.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어야 삶도 여유로워진다.
외로움은 타의적인 것이지만 고독은 자의적인 선택이다. 고독이 인간을 철학하게 하고 문학을 만든다. 내가 직접 못하더라도 책을 통해서 철학도 할 수 있고 문학도 만날 수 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좋은 점 중에 하나는 나에게 충실할 수 있다는 것이다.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혼자 놀기가 더욱 필요한 시절이 되었다. 집에 혼자 있을 때 무엇을 하면 행복한지 한번 생각해보자. 예전에는 혼자 미술관에도 가고 음악회도 갈 수 있었는데 밖으로 나갈 수가 없으니 집에서 혼자 노는 법을 연구해야겠다. 작가들은 어차피 혼자 놀기의 달인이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쓴다. 글쓰기 싫으면 그림을 그리기도 한다. 아니면 음악을 틀어놓고 졸기도 하고. 요즘은 인터넷 방송이나 넷플릭스 같은 볼거리가 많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루를 보내기가 어렵지 않다. 미드 보느라 밤새고 후회하기도 일쑤다. 코로나로 지나버린 시간들이 아깝지 않게 집에서 할 일을 다시 잘 찾아봐야겠다.